모두예술극장 모두예술주간 소개. 모두예술주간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두예술주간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모두예술극장은 바닥의 높낮이차를 없애고 모두 평면으로 되어 있어 누구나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모든 층은 엘리베이터로 이동 가능하며 장애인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모두예술극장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충정로 7 구세군 빌딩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충정로역입니다. 충정로역에서 모두예술극장까지 이동 지원이 필요한 경우 사전에 문의 바랍니다. 전화번호 070-8080-4788. 카카오톡 채널 dawis. 운영시간 평일 10시부터 17시까지. 모두예술극장이 있는 구세군 빌딩 지하 2층 주차장에 장애인 주차가 6대 가능합니다. 매표소와 안내데스크는 건물 2층에 있습니다. 모두예술극장을 찾아오신 관객분들은 건물 2층으로 와주세요. 이 영상에서는 충정로역에서 모두예술극장까지 오시는 길을 먼저 소개한 후 모두예술극장의 공간별 이동 동선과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화장실과 건물 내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시는 길. 먼저 충정로역에서 극장까지 오시는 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예술극장은 충정로역 5호선의 7번 출구 혹은 8번 출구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편리합니다. 충정로역 7번 출구. 개찰구를 통과하여 왼쪽 7번 출구 방향으로 직진하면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은 15개를 오른 후 다시 10개를 오릅니다. 계단의 끝에 다다른 후 점자 유도 블록을 따라 우회전합니다. 그러면 구세군 빌딩으로 바로 연결되는 통로가 12시 직진 방향에 있습니다. 여닫이문 1개와 자동문 1개를 통과하면 구세군 빌딩 지하 2층에 도착하게 됩니다.
12시 방향의 벽면까지 직진한 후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 벽을 따라 이동하면 처음 만나는 왼쪽 통로에 모두예술극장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충정로역 8번 출구. 개찰구를 통과하여 오른쪽 8번 출구 방향으로 60m 직진하면 정면에 계단으로 된 8번 출구가 있고 그 계단을 가기 전 왼쪽 통로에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상으로 올라온 후 왼쪽으로 유턴한 후 직진합니다. 약 50걸음 직진 후 6칸의 짧은 횡단보도를 지납니다. 횡단보도 왼쪽은 차도이고 오른쪽은 다른 건물의 주차장 출입구이니 조심하세요. 다시 약 10걸음 직진 후 1시 방향으로 이동하면 오른쪽에 상가가 있고 조금 더 이동하면 모두예술극장의 입구와 점자 안내도가 나옵니다.
모두예술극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재 계신 곳은 지하 1층 출입구 앞입니다. 출입문을 통과하셔 좌측으로 가시면 우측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2층 모두예술극장 로비로 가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정로역 2호선을 타고 올 경우 충정로역은 2호선과 5호선의 환승통로 사이가 긴 편입니다. 2호선을 이용해 충정로역에 도착하실 경우 환승통로를 설명드립니다. 2호선 승강장은 지하 3층이며 우선 지하 2층 대합실로 한층 올라가야 합니다. 아현 방향 4-4 승강장, 시청 방향 7-1 승강장에서 하차하면 두 승강장 가운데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오른쪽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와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고 조금 이동하다가 왼쪽으로 이어지는 점자 유도 블록을 따라가면 기다란 S자 형태의 환승 통로가 나옵니다. 약 170걸음 정도 걸어서 통로 끝에 다다르면 5호선 지하 2층 대합실에 도착합니다. 지하 2층 대합실에 도착 후 5걸음 정도 직진하면 기둥이 하나 있습니다. 그 기둥에서 1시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좌우에도 기둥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통로의 점자 유도 블록을 따라 이동합니다. 통로의 오른쪽에는 5호선 방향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 개찰구로 가려면 이 5호선 방향 에스컬레이터를 가운데 두고 오른쪽으로 두 번 방향을 틀어 디귿자 모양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이 길 끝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계단은 13개를 오른 후 다시 12개를 오릅니다. 그 계단을 올라와 직진하면 오른쪽에 개찰구가 있습니다. 개찰구 바로 뒤에 안내 데스크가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역무실 긴급 전화번호는 02-6311-5311입니다. 모두예술극장 층별 흐름도. 모두예술극장의 층별 공간을 시계 방향으로 설명하겠습니다. 1층은 출연진이나 스태프를 위한 통로입니다. 엘리베이터나 계단을 이용하여 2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극장으로 통하는 엘리베이터와 구세군 빌딩 직원들만 사용하는 오피스 엘리베이터가 따로 구분되어 있으니 잘 확인해 주세요. 모두예술극장의 통로는 미음자 모양으로 생겼어요. 4개의 벽면을 따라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로 2층에 도착하여 12시 방향으로 약 10걸음을 걸으면 안내데스크와 매표소가 있습니다. 매표소 바로 오른편에는 물품 보관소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3시 방향에는 계단이 있고 핸드레일에 점자가 표기돼 있습니다. 이 계단을 이용하여 건물 3층으로 오르거나 건물 1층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3시 방향으로 이동 후 코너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모두 라운지입니다. 라운지 오른쪽 벽면에는 손잡이가 있고 라운지 입구에서 12시 방향으로 30걸음 걸어가면 통로의 끝에 다다릅니다. 통로 끝에서 벽의 모서리를 따라 오른쪽으로 돌면 1시 방향에 연습실 1과 연습실 2의 입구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다시 벽면을 따라 오른쪽으로 돌면 순서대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가족 화장실, 수유실, 여자 장애인 화장실, 남자 장애인 화장실이 일렬로 있습니다. 15개씩 두 번의 계단을 통해 건물 2층에서 건물 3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3층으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3시 방향으로 이동 후 벽의 모서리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미팅룸을 지나게 됩니다. 모서리에서 약 20걸음 직진하면 왼쪽에 화장실이 모여 있습니다. 왼쪽 벽면에는 점자로 각 화장실의 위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서로 마주보는 형태로 여자 장애인 화장실, 여자 화장실은 왼쪽에, 남자 화장실, 남자 장애인 화장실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통로의 끝에는 모두 스튜디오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있고 다시 유턴하여 왼쪽으로 두 번, 직원용 엘리베이터를 끼고 디귿자 모양으로 돌면 모두 스튜디오로 들어갈 수 있는 또 다른 입구가 있습니다. 모두예술극장 개별 공간. 이제 각각 개별 공간의 내부 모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예술극장. 모두예술극장은 객석의 크기, 위치, 구조를 자유로이 바꿀 수 있는 가변형 블랙박스 공연장입니다. 주 출입구는 103번 게이트로 매표소 왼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103번 게이트는 경사로를 따라 올라가며 매표소 오른쪽 게이트인 104번 게이트는 두 개의 계단을 올라가야 합니다. 객석의 계단은 높이 약 15cm, 폭 50cm로 보폭이 다소 넓은 편입니다. 객석 1층은 수납식 객석으로 되어 있어 처음 객석에 도착하면 의자의 등받이가 접혀 있습니다. 객석 한 줄 한 줄이 연결되어 있어 옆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 약간의 떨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검은색 무대 양 옆에는 커다란 모니터가 있어 자막이 제공됩니다. 모두 라운지. 모두 라운지는 왼쪽 벽면을 따라 창가에 5개의 높은 바 테이블이 있습니다. 모두 라운지 입구 기준으로 30걸음 내외의 너비인 공간입니다. 라운지의 중앙에는 5개의 동그란 테이블과 각각 두세 개씩의 의자, 2개의 기다란 타원형 테이블과 네다섯 개씩의 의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정된 위치 없이 상황에 따라 자유로이 의자와 테이블을 옮길 수 있습니다. 라운지 입구 바로 왼쪽에는 정수기가 있습니다.
연습실. 연습실은 1과 2로 총 2개입니다. 연습실 1은 왼쪽 문으로, 연습실 2는 오른쪽 문으로 들어갑니다. 연습실은 부채꼴 모양으로 되어 있고 좌우 10걸음 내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창가 쪽으로 2개의 동그란 기둥이 있습니다. 모두 스튜디오. 모두 스튜디오는 연습실의 위층에 자리한 공간으로 부채꼴 2개가 합쳐진 반원형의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총 4개의 동그란 기둥이 있습니다. 화장실. 모든 화장실 입구에는 약 80에서 90cm 높이의 문을 열 수 있는 버튼이 부착돼 있습니다. 여자 화장실의 경우 들어가는 방향에서는 오른쪽에, 나가는 방향에서는 왼쪽에 버튼이 부착돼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의 경우 들어가는 방향에서는 왼쪽에, 나가는 방향에서는 오른쪽에 버튼이 부착돼 있습니다. 세면대는 약 85cm 높이이며 2명씩 나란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면대 정면에는 거울이 있고 거울에 손을 뻗으면 바람, 물, 비누, 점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동 센서로 작동하는 시스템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을 옮겨가며 액체 비누, 물, 건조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 화장실 세면대에는 수전이 있고 역시 손을 가져다 대면 자동으로 물이 나옵니다. 2층 장애인 화장실의 복도가 넓지 않아 휠체어 회전 방향이 잘 나오지 않을 경우 2층 가족 화장실을 이용하시거나 3층 화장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 건물 2층 103번 게이트 맞은편에 전동 휠체어 충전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나 계단을 이용하여 건물 지하 1층으로 가면 세븐일레븐 편의점과 카페가 있습니다. 세븐일레븐과 카페 입구에 모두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으나 문의 너비와 내부 통로가 넓지 않은 점 참고 바랍니다. 이외에도 극장에 접근하는 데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문의 바랍니다. 전화번호 070-8080-4788, 카카오톡 채널 dawis. 운영시간 평일 10시부터 17시까지.